Amen.
안녕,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예배 온 여러분 너무너무 환영해요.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하면서 손 높이 들고 하나님께 저 왔다고 우리 인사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나를 특별하게 짠! 지으신 하나님께 찬양해요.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리기 원한다고 고백하는 친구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우리 그렇게 고백하기 원하는 친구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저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각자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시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나서 저희들 함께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장서원 전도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듣는 시간에 저희들 교회 아니어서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 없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잘 귀담아 들어서 이 말씀 저희들 마음판에 새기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전도사님도 말씀 준비해 오신 모든 것 우리 친구들에게 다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이 말씀을 듣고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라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모두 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말씀 우리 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꿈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바른 자세로 앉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두 귀를 쫑긋 세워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도록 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길을 잘 찾는 편인가요? 혹시 교회에 온 지 너무 오래돼서 교회에 오는 길을 까먹진 않았나요? 그러면 교회 가는 길이 생각이 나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어른들에게 물어봐도 좋고요. 또 지도에 검-, 지도를 봐도 좋고요. 아니면 자동차를 타고 오는 친구들은 내비게이션에 검색을 해도 돼요. 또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교회에 오는 길을 알고 있는 엄마, 아빠, 할머니, 또 언니, 오빠 손을 잡고 교회에 오는 게 가장 정확하고 가장 안전하게 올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동물들 중에서 길을 정말 못 찾는 동물이 있대요. 어떤 동물일까요? 과연 그 동물이 누구일지 궁금한 마음을 가지고 요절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읽고 만나보도록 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길 찾는 걸 아주 어려워하는 동물이 있어요. 그 동물을 알고 있는 친구 있을까요? 바로바로 양이에요. 어, 저기 길을 잃어버린 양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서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함께 길을 찾아주도록 해요. 매, 매, 매. 안녕, 예꿈 친구들. 나는 양이야. 양들은 눈이 매우 나빠서 멀리 있는 것을 전혀 볼 수 없어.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것만 볼 수 있어. 그래서 마음대로 돌아다니거나 바로 근처에 있는 다른 양이 있으면 그 양을 따라서 걸어가. 그래서 정말 위험한 일들이 많았었어. 앞에 가는 양이 길을 제대로 가면 너무 좋지만 그 양도 눈이 너무 나빠서 한 번은 낭떠러지로 걸어가다가 결국 절벽에서 떨어진 적이 있어. 이렇게 우리 양들은 혼자 가다가 낭떠러지에 떨어진 적도 있고 또 앞에 가는 사람이 잘못 가다가 그대로 전부 다 떨어진 적도 너무 많아. 그리고 혼자 마음대로 밖을 나왔다가 돌아다니면 아주 무시무시한 늑대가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해. 하지만 우리 양을 돌봐주는 목자가 있으면 안전해. 목자는 양을 지키는 사람이야. 긴 지팡이를 들고 다니며 우리를 아주 좋은 곳으로 인도해. 풀이 아주 많고 물도 마실 수 있는 곳으로 우리를 데려가주고 해. 목자가 우리를 인도해 주는 대로만 가면 아무 걱정이 없어. 낭떠러지가 바로 앞에 있어도 목자를 따라가면 우리는 아주 안전해. 그리고 또 늑대나 곰 같은 위험한 짐승이 나타나도 무섭지 않아. 왜냐하면 목자가 긴 지팡이로 휙휙휙 쫓아내주고 우리를 지켜줘.
예꿈 친구들, 양들은 눈이 좋지 않아서 멀리 있는 것을 보지 못한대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앞에 있는 양만 바라보고 가다가 위험한 절벽에서 떨어지는 적도 있고 아주 무시무시한 늑대나 곰들에게 잡아먹힌 적도 있었대요. 그런데 목자가 우리 양들을 아주 안전하게 지켜주고 좋은 길로 인도해 준대요. 와, 우리 예꿈 친구들에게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목자가 양들을 푸릇푸릇한 풀밭에 가서 풀을 먹이고 졸졸졸 흐르는 시냇가에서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아주 좋고 위험한 곳에서부터 보호해주는 목자처럼 우리 예꿈 친구들 모두를 이렇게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도 하나님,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만 따라가면 어떠한 것도 무섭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세요. 그래서 아주 어렵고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절대 겁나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님만 따라갈 우리 예꿈 친구들은 큰 목소리로 아멘 해볼까요? 우리도 양들처럼 어디로 가야 하지? 어디로 가야 하지? 하고 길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맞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나를 가장 좋은 곳으로 데려가 주시지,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하는 우리 예꿈 유치부 친구들이 꼭 되도록 해요. 그럼 이 시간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항상 하나님만 따르는 지혜로운 어린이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